저희 드디어 OMG 마지막 택배가 왔어요. 제가 오프에서 사려다가 그냥 트위터에서 포카 찾다가 보이길래 미개봉으로 민지 메시지 카드 버전을 양도 받았습니다. 민지야, 오래 기다렸다. 간다. 아, 진짜 오바야, 용안. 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저희 오늘도 이거 진짜 빠르게 넘겨줄게요. 아, 진짜 잠시만. 아, 나 진짜 또 해야 될 것 같아. 흑백사진 누가 넣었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미친. 아, 윙크. 하, 겁나 귀엽다. 진짜 겁나 귀엽다. 저희 포토북도 빠르게 봐줄게요. 헉, 뭐야? 뭐지? 이 귀요미들은? 아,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얘들아. 귀여워. 아, 나도 학창시절 김민지 짝사랑하고 싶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 나 진짜 학창시절 김민지 짝사랑하고 싶어. 아, 미친. 저는 항상 말하지만 저는 포카 보려고 사는 사람이에요. 아, 귀여워. 아, 진짜 김민지 셀카 잘 찍는 거 너무 감사하다, 진짜. 미친. 어우씨, 미친. 아. 이 착장 셀카 이번에 처음 같아. 뭐지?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민지야 데뷔해줘서 너무 고맙다, 진짜. 민지 OMG A 버전, 그 다음에 B 버전, C 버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메시지 카드 민지, 그 다음에 메시지 카드 단체 버전 민지고 끝, 끝, 진짜 OMG 끝! 오늘은 이거 그 접착식 바인더거든요, 이게? 근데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 지성이 컵홀더 돌았던 거를 조금 붙여놓고 싶고, 어차피 앞으로 민지 컵홀더랑 애들 컵홀더도 돌 거니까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붙이는 거야? 이거를 한번 이렇게 잘라 볼게요. 근데 이거 어떻게 뜨는 거지? 처음 해보는 이런 거. 아, 오바. 나 진짜 잘하고 싶어. 아, 됐다. 해냈다. 이제 이 근처 요것들을 좀 잘라줄게요. 미친 가위질 겁나 못해. 와. 이거 자른 거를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다이소 거라 그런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 붙지 않아서 뒤에 풀테이프질 좀 해줄게요. 붙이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진짜 손재 너무 나 자신이 너무 싫어. <gasps> 내가 초등학생보다 가위질 못할 듯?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와우. <laughs> 어떡하지 이거? 아, 진짜 너무 속상해 이거. 진짜 짜증나. 다 씀? 진심? <laughs> 끝. 오늘도 급발진. 제가 오늘은 용산역 쪽에 볼일이 있어서 거기에 다녀왔는데 갔는데 결국은 일반인 코스프레 실패했고요. 진짜 이대로 그냥 집에 들고 왔어요. 쇼핑백도 없이. 용산역 쪽에 용산 아이파크몰에 위드뮤가 있는데 거기에 있길래 그냥 궁금해서 친구들이랑 해봤고요. 이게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이게 태용이 세트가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성찬이랑 천러. 세트 모으는 거 어렵지 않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같이 갔던 애 중에 아미인 친구가 있고 저도 방탄을 좋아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아 진짜 생각보다 퀄리티가 진짜 보면 볼수록 너무 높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슬로건도 이렇게 있고 포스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킨 진짜 이유. 제가 뉴진스 엽서 정리를 사실은 이게 아니라 2단으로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여서 결국은 다이소에서 일단 바인더를 사왔습니다. 아마 여기에 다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민지 거랑 니엘이 거를 넣어보고 괜찮으면은 다른 멤버들 것도 똑같이 넣어줄 생각입니다.
하나는 제가 산 이거랑 속지가 똑같은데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져 있는 부분이라 얘를 뒤로 보내줄게요. 이게 지금 민지 메시지 카드들인데 이거를 일단 먼저 한번 넣어줘 볼게요.
아, 근데 오늘 너무 피곤해서 텐션이 너무 낮아서 아무 말도 안 나와. 큰일 났다. 진짜 편집하다가 재미없어가지고 내가 포기 안 했으면 좋겠다. 그냥 조금조금이라도 얘기를 해볼까요? 이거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음소거 처리를. 이번에 민지가 샤넬 ambassador가 됐잖아요. 저 그거 뜬 거 인터뷰를 봤는데 근데 민지 딱 얼굴만 봤을 때 민지 푸닝에서 말투 엄청 귀엽잖아요. 근데 약간 그 민지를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얼굴이에요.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푸닝 말투는 엄청 귀엽잖아요. 그리고 지금이 어찌저찌 보면은 공백기잖아요. 그래서 다들 어떻게 뭘 하고 계신가요? 저는 꾸준히 K-팝에 종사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제가 메시지 카드 버전을 세트로 안 사도 언젠가는 꼭 다시 세트가 되더라고요. 지금도 한이랑 혜인이 빼고 다 있는데 메시지 카드 버전이. 그래서 그냥 다음에는 분초를 하더라도 세트를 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저희 빙키봉 대체 언제 나온다는 거죠? 저 진짜 어떻게 꾸밀지도 다 정해놨는데 그래서 지금 몇 개 살지만 고민하면 되는데 그게 뜰 생각을 전혀 안 해요.
이만큼, 저희 벌써 이만큼이 찼는데 여기에 다 넣는 건 조금 무리인 것 같긴 해요. 여러분 이거 정리 꼭 하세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한번 예전에 이 끈을 이렇게 했다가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요. 포카가 안에가 다 휘었어가지고 이거는 빼줄게요. 저희 이거 민지 표지인 김에 그냥 <laughs> 조금 또 꾸며줄게요. 아 진짜 손재주 겁나 없어. 나 진짜 저 녀석도 왜 이러냐?
그니까.
그니까? 어머 이것저것 저 잘하던데 왜 나는 안 스티커 하나도 못 떼고 있냐? <laughs> 잠시만 오바. 야 그거 들었어? 그거 들었어? 그 뉴진스 엄마 엄마가를 잇는 그 더보이즈 신곡. 약간 엄마 엄마가를 잇는 엄마 엄마 왜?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대답하는 느낌?
난 망할 것 같거든?
너 왜 내가 망칠 거라고 생각해? <laughs> 야 나 이래봬도 초등학교 때 미술로 상 받은 사람이야. <laughs> 나 이거 근데 민지 볼에다가 뭐 붙이고 싶어. <laughs> 어떻게 귀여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이야 원래. 여러분 제 실력으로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편인 거예요. 왜냐면 저 진짜 손재주 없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영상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 끝, 끝, 끝. 진짜 텐션 진짜 낮다. 나 오늘 너무 피곤해 나 지금. 끝.